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
예, 안녕하십니까. 예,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의 홍성우입니다. 어, 지금부터 제가 어, 제안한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요 내용은 제목에 있는 것처럼 어, 생분해성 고분자의 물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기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이해가 빠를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원래 그 고분자를 합성하고 그리고 필름 코팅 소재를 개발하는 여-, 연구를 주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생분해는 뭐 고가지를 통해서 진행을 하긴 하지만은 그 생분해성 복합 수지에 들어가는 고분자를 합성하고 그걸 통해 가지고 이제 그 필름 형태의 생분해성 수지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제 연구의 어떤 맥락은 계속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기술 개요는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뭐 대부분 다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미 지금 환경오염 문제나 미세 플라스틱 이슈 때문에 지금 이제 석유계 플라스틱이 그동안 큰 많은 역할을 해왔지만 반대로 욕을 먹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이천오십 년 되면은 뭐 물고기 숫자보다 플라스틱 무게가 더 많을 것 같다는 얘기도 나오고 있고, 미세 플라스틱 자체가 몸에 들어가면 당연히 안 좋은 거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제 뭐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이거에 대한 규제가 필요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지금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안이 된 게 기존 석유계 플라스틱이 이제 아무래도 많은 역할을 해왔지만 이런 환경 문제와 이제 맞물리게 되면서 그러면은 좀 자연적으로 분해가 될 수 있는 생분해성 고분자를 사용하면 어떨까라는 뭐 이런 제안은 솔직히 말하면 뭐 되게 오래전부터 있어 왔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뭐 씨제이나 엘지화학이나 이제 그쪽 계열에서 주로 사용하고 워낙 이제 관심이 있어하는 생분해성 고분자는 한 여섯 개 정도 됩니다. 다만 이제 생분해성 고분자가 백 퍼센트 바이오매스에서 오는 단량체를 가지고 만든 거냐, 아니면 석유계 단량체에서 만든 거냐, 이 둘이 차이가 있긴 한데 어쨌거나 그런 대표적인 생분해성 고분자 여섯 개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그 여섯 개의 물성이 대부분 다 일반적인 플라스틱계 범용 플라스틱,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엠플라 이런 거에는 솔직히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까 상담하면서 그런 말씀을 자꾸 드렸었는데 어차피 석유계 플라스틱 물성을 생분해성 고분자가 가지고 이길 수는 없어요. 그건 백 퍼센트 확실하고 가격도 훨씬 비쌉니다. 다만 이제 유럽 쪽에서 생각하고 이제 이쪽 연구를 기업을 하는, 연구를 하는 기업이나 이제 제품 생산을 원하는 기업들이 원하는 거는 이게 법령으로 정해져 가지고 몇 프로 이상 생분해성 물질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이제 규제가 바뀌면 그때부터는 이제 게임 체인저가 되거든요. 근데 현재 그게 열심히 그런 법령을 만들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근데 아직 확실히 좀 진행 중이긴 한데, 그 전까지 그런 어떤 환경적인 규제가 있지 않은 상황에서 만약에 석유계 플라스틱보다 더 싸고 더 물성이 좋은 걸 만들어 달라 그러면 현실적으로는 현재 기업, 대기업이 관심 갖고 있는 여섯 개 생분해성 소재를 봤을 적에 그건 불가능하다라고 제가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걸 잘 모르시고 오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거는 고분자쟁이들은 일반적으로 물성, 아까 제가 생분해성 고분자 물성이 많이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이 생분해, 고분자의 물성을 올리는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나노 소재를, 나노 첨가제를 집어넣어가지고 나노 복합하는 게 제일 간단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어차피 생분해성을 극한적으로 가져갈 거면은 기존에 있는 나노 첨가제를 넣지 말고 처음부터 이런 목재 같은 데서 올 수 있는 자연에서 바이오매스에서 유래한 친환경, 지속 가능한 친환경 나노 소재를 좀 활용을 해보자. 그게 하나가 좀 최근 들어 각광을 받고 있는 나노 셀룰로스입니다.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그 일본이 씨엔티를 가지고 톡톡히 재미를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꽂힌 게 이 나노 셀룰로스거든요. 그래서 자기네들은 이제 제이의 탄소 나노튜브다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투자를 했고, 코로나 때문에 좀 무산이 됐지만 제가 듣기로는 그대로 도쿄올림픽이 진행됐으면 아마 이런 나노셀룰로스 적용된 자동차를 당시 도쿄 자동차 무슨 박람회인가 전시할 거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아주 특히 일본에서 공격적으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런 바이오매스의 우선 친환경 나노 소재입니다. 근데 이 나노 소재가 참 좋은데 문제는 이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 뭐라고 표면적이 넓게 매우 크니까는 그렇게 하고, 여기에 오에이치 그룹, 즉 수산화 그룹이 많이 있기 때문에 평상시에 붙어 다닙니다. 근데 고분자 복합 소재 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상태로 고분자 집어넣으면 여기는 defect거든요. 여기서 물성 저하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거를 잘게 쪼개서 요 단계까지 아주 이상적으로 분산된 형태까지 나노셀룰로스를 골고루 고분자에 복합시키면은 비로소 생분해성 고분자의 기계적 물성 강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차피 생분해성 고분자는 다 팔고 셀룰로스도 우리나라에서 뭐 한글 대지나 무림에서 다 팔고 있는 소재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생분해성 고분자 아까 팔고 있다 말씀드렸고 이것도 팝니다. 근데 다만 요거를 섞어서는 요거 두 개만 섞으면 요, 요, 요 단계거든요. 물성이 엄청나게 하락되기 때문에 제가 개발한 계면활성제를 집어넣어가지고 여기 잘 분산된 형태의 생분해성 복합 수지를 만드는 것을 하고 있고, 저희 랩에서는 뭐 솔루션이라든가 melt blending 다 적용하고 있지만 현재 제가 진행하는 과제에서는 이 melt blending 쪽을 이용해가지고 실제 참여 기간이 필름 형태라든가 그걸 평가를 해주고 있고요. 아까 나노셀룰로스 자기들끼리 잘 붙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거기에 제가 개발한 이제 보통 다 가라앉습니다. 자기들끼리 딱딱 붙어 있어가지고 가라앉아 있는데 제가 개발한 계면활성제 집어넣으면은 가라앉지 않고 잘 용해성에서 분산이 됩니다. 요걸로 이제 예비 결과를 얻어가지고 실제 저는 여섯 개의 생분해성 고분자 중에서 이제 피비에스를 이용했는데 여기다 또 넣어보니까는 이거 말고 다 해봤습니다. 피비이티, 피엘에이 다 시-, 실험 진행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이렇게 잘 나노셀룰로스를 분산시켜 넣게 되니까는 상당한 물성 수치가 올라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씨엔에프가 붙어 있는데 고분자에 잘 제 계면활성제를 써가지고 잘 분산시킨 물질을 개발했다라는 게 제 기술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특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대부분의 그 생분해성 고분자가 폴리이스터 계열이거든요. 그래서 피비티, 피이티랑 똑같은 이스터 계열인데 그 제 같은 경우에는 꼭 생분해성 폴리이스터가 아니더라도 뭐 피이티나 피비디 같은 합성 이스터 해보진 않았습니다. 제 과제는 저걸 쓰면 된다 그래가지고 안 해봤는데 폴리에스테르 계열이면 석유 되건 아니면은 뭐 생분해성 계열이건 잘 섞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분명히 나중에 질문을 하시게 나오겠지만 나노셀룰로스가 아직 백 퍼센트 양산화가 된 건 아닙니다. 일부는 투자를 하고 있지만은 이거 쓰겠다라고 한 기업이 없거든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환경적으로 법령이 안 들어가가지고 기업들이 이윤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쓰지 않고 있는데 아마 저거를 쓰겠다고 얘기하면 폭발적으로 이제 양산이 되면서 가격이 다운되겠죠. 그 셀룰로스 같은 게 그게 문제가 되는데, 그래서 현재는 셀룰로스뿐만 아니라 요거보다 한 단계 위가 있습니다. micro fibrillated cellulose라 그래가지고 목재에서 복잡하게 계속 깎아 내려가서 끝, 끝까지 가는 게 나노셀룰로스인데 그 단계인 micro fibrillated cellulose 써도 비슷하게 성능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저희 어떤 전략을 쓰게 되면은 이런 다양한 종류의 나노 소재를 넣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섞어가지고 고분자 복합 수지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게 제 계획이고요. 근데 제 과제가 생각하는 거는 지금 봉투입니다. 예, 봉투를 이제 제 생분해성 소재로 뭐 바꾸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봉투를 생각하고 있는데, 현재 그것뿐만 아니라 만약에 이제 크게 요구가 된다면은 생분해성 물질을 써야만 된다. 그렇다면 이런 어떤 이제 벌크 형태 용기라던가 식기라던가 빨대 같은 것도 충분히 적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지식재산권은 제가 원래 내부 사업이 있긴 있었었는데 작년부터 농림부 과제를 통해서 진행해가지고 지금 자체는 핵심 아까 말씀드린 기술에 대한 특허는 다 갖고 있고요. 지금도 계속 특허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특허권은 잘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